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twentieth of August twenty twenty-one, Friday. Now six thirty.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E-Mart. E-Mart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제 주식 아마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셨던 분은 정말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아침에는 조금 상승장으로 출발했다가 쭉쭉 밀리기 시작하더니 굉장히 낙폭이 커졌었고, 물론 이제 종가 가면서는 조금 만회는 하긴 했지만, 음, 상당히 마음들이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음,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외국인들도 매수하기 전에 한번 눌러주는 거기 때문에, 에, 근데 이게 눌러주는 시기가 언제까지 갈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때일수록 조금 더 실적이 확실히 좋고, 어, 그 성장 모멘텀이 있는 주식으로 가야 나중에 주가가 회복될 때 빠르게 치고 온다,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주식 중에 하나 이마트가 원래 이제 신세계 그룹주가 신세계는 괜찮았었는데 이마트는 사실 조정을 많이 받았었잖아요. 그랬다가 최근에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랬다가 지금은 이제 시장이 전반적으로 너무 안 좋으니까 조금 주춤하고 있는데요. 오늘 십칠만 원이고 영 점 이구 퍼센트가 내렸고요. 음. 지금 이마트의 가장 큰 점은, 좋은 점은, 어, 알다시피 지금, 어, 스타벅스 그 코리아 지분이 원래 이제 이마트하고, 어, 그 스타벅스 본사, 미국에 있는 본사하고 오십 대 오십으로 갖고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신세계가 인수를 하면서 아마 십몇 프로인가 더 인수해서 아마 육십삼 퍼센트인가 이 정도를 신세계가 이제 오십 퍼센트가 넘어야 연, 연결 지분으로 가져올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삼십 뭐 몇 프로가 아마 싱가포르 투자청에서 재무적 투자자로 참가했기 때문에 이제 이마트 계열사라고 봐도 되고, 아마 이 년 후쯤 상장을 목표로 준비를 한다고 하니까 아마 스타벅스가 상장이 되면, 어, 상당한 가치가 있을 거고, 그 value가 이마트에서도 상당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서 이마트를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이 분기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지금, 음, 그 이 분기 실적이 오조 팔천육백사십칠억으로, 어, 작년도 이 분기에 비해서 십삼 퍼센트가 증가했으니까 지금 오프라인 중심의 유통업체가 십삼 퍼센트 증가했다면 굉장히 큰 거죠. 그래서, 어, 지금 뭐죠?
음, 트레이더스가 좀 매출이 많이 증가를 했고요. 쓱닷컴은 이제 매출은 많이 증가를 했는데, 에, 좀 적자폭은 조금 늘었는데, 지금 쓱닷컴 같은 경우는, 어, 뭐 흑자 적자를 따질 겨를이 아니고 외형을 일단 키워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 지금 일단 마케팅에 공격적으로 그 이제 고객들을 늘리기 위해서 했기 때문에 좀 적자가, 에, 좀 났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마트 이십사는 흑자 전환했고요. 그 다음에 이마트 전체적으로 볼 때도 이제 이 분기에는 흑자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그 turnaround가 일단 됐다. 그리고 turnaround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 turnaround가 가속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지금 유통산업 중에서는, 어, 최선호주다. 그래서, 어, 쓱닷컴이 좀 많이 성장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타벅스, 어, 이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찌됐든 이마트가 마케팅을 상당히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야구단하고 연결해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렇지 사실은 굉장히 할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마트가 앞으로 좀, 어, 유통주 중에선 최선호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어, 저도 조금 샀고 조금씩 지분을 음, 아, 분산 투자로 좀 늘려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적이 뒷받침이 되면서 미래 성장 동력이 좀 확실한, 예를 들면 스타벅스 같은 건 확실한 호재잖아요. 이런 거는요. 예, 그래서, 에, 이마트를 좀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어찌됐든 뭐, 어, 금요일이니까 조금, 음, 원래 보통 금요일 같은 마음이 좀 가벼울 텐데 오늘은 조금 무거우실 텐데 어찌됐든 멘탈 관리를 잘 해야 되고요. 저는 이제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를 좀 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주식시장만 너무 생각하면 머리가 아프니까 연구할 땐 열심히 연구하지만 또 좀 쉴 때는 푹 쉬면서 해야 스트레스 해소가 됩니다. 예전에 박세리도 그랬었잖아요. 한번 소렌스탐하고 같이 이제 경쟁을 할 때 박세리가 좀 긴 슬럼프를 많이 겪었는데 자기는 적절한 스트레스 해소법을 몰랐었다는, 훈련하는 법만 알았지 스트레스, 그래서 한번 슬럼프가 오면 길게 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좋아하는 운동이든 뭐 음악 감상이든 뭐 영화 보기든 뭔가를 좀 잡아서 스트레스를 좀 제때제때 풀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 좀 금요일자 중앙일보는 언론 재갈법 공조 당정청 침묵의 카르텔이다. 언론이니까 언론 중재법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가 봐요. 음. 추석까지 사 단계 접종 완료자는 밤에 사 인 모임을 허용한다. 중대본 오늘 방역대책을 발표를 했고요. 음.
텔레반 너무 무섭다. 탈출하고 싶다. 국내 코로나 확진자 수는 이천백오십이 명, 이천 명이 또 넘었군요. 음. 조선일보는 언론의 자유와 교육, 교육 자유를 빼앗는 입법 폭주다. 그런 얘기였고, 월성 원전 조기 폐쇄, 에, 문재인 대통령 댓글에서 시작됐다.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수도권 사 단계 재연장, 추석까지 갈 수도 있다. 그리고 상반기 최대 실적내 삼십 대 기업 영업이익 이백이십 퍼센트 늘어도 고용은 일 퍼센트도 안 는다. 지금 이제 자동화가 점점 많이 되면서 그런 부분이 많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 고용시장이 너무 좀 경직돼 있는 것도 좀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끝냈고요. 어, 중앙일보 경제 이슈는요. 어, 유동성 잔치 끝나나 코스피 삼백 천 깨졌다. 삼천백 깨졌다. 지금 유동성 장세는 끝났고 지금 이제 실적 장세입니다. 그래서 실적 장세가 시작된 지가 꽤 오래됐는데 왜 이런 말이 이렇게 나왔나 모르겠네요. 음. 가계소득 역대 최대 감소, 상위 이십 퍼센트만 소득 늘었다. 그런 거. 농협은행 십일월 달까지 주택담보 전세대출 전면 중단한다. 아, 이러면 서민들이 더 힘들어지는데. 제네시스 첫 전용 전기차 이게 지브이식스 공개, 공 모양 변속기 눈길이다. 어, 그래요. 음. 배 육십육 퍼센트, 계란 칠십 퍼센트, 우유값도 올랐다. 추석 인플레 비상이다. 미 페드 팔월 고용상황 좋으면 구월 테이퍼링 선언 가능성 있다. 이런 얘기 있었고요. 고삐 풀린 서울 아파트값 삼 년 만에 최대폭으로 올랐다. 전세는 양천, 노원, 송포가 강세다. 교촌치킨 수제 맥주공장 열었다. 가맹점, 마트, 편의점을 공략한다. 어, 교촌치킨이 뭐 새로운 성장 동력을 좀 찾는 것 같으네요. 음. 롯데백화점 동탄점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 가득 채웠다. 오늘 개장한다. 아, 그렇군요. 오늘 개장하는군요. 음. 밤중 사냥개 프로 송로버섯 찾는다. 원산지 투명한 재료만 쓴다. 이가 있었고요. 음. 메달 보니 승자 손 들어준 모습 기억되길. 이대훈이 걸어온 길이다. 백삼십칠 킬로미터 직구로 다승 이 백정현 미스테리. 그런 거고요. 뭐, 이 정도입니다. 물샐 없는 방역, 추석 명절 이마트에서 안심 쇼핑 하세요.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어찌됐든 그 멘탈을 잘 관리하시기를 당부드리고요. 그 다음에 영어의 바다에 푹 빠지고 싶으신 분은 어, 줌으로 하는 우리 English outing이 있으니까 일주일 무료 참여가 가능하시니까요. 와서 한번 좀 즐겨보시고요. 어, 본 수업은 아침 일곱 시, 저녁 아홉 시에 있고요. 저녁 열 시에 발음 수업 있고 아침 여섯 시 반에 왕초보 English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업에 못 들어오셔도 그 이제 카톡방에 초대해 놓으면 영상이 올라가니까 시간이 지난 후에 언제든지 본인이 편한 시간에 충분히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주식 상담 하고 싶으신 분은 문자나 카톡 드리면 제가 좀 부족한 지식이나마 어, 상담을 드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불금인데 뭐 어차피 뭐 밖에서 모이기는 힘들지만 집에서라도 가족들하고 오손도손 즐겁게 시간 보내시면 좋겠고요. 틈나시는 대로 좀 이제 서늘해졌으니까 산책도 좀 하시면서 어 그렇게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하루 되시고요. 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